묵상기도 드림으로 주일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 장 찬송 드시겠습니다. 오백칠십 장 찬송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아무 소리의 귀한 어린 양 초록 풀밭 맑은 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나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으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뺏기는 고운 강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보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잘 보낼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드리고, 오늘 우리가 주일을 맞이하게 됐는데 우리 주일을 하나님 기뻐하신 거룩한 성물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하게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우리가 주일을 통해서 전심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경배해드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은혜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가져 기도하시고, 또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드린 예배가 거룩한 산제사가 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상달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부어주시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 막중한 교회로서 사명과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를 진정으로 섬겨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 밖에 우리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하나님 성도님들 잘 지켜주셔서 성도님들이 하나님 아버지 함께 성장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장되어 하나님 믿음의 가운데 잘 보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오늘 날을 믿음 건전하게 하나님 아버지 벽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진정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 가운데 찬송과 오늘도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 아버지께 가까이 나가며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아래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기뻐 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삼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은혜로 충만하게 채우시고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하나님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진실한 믿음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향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드릴 수 있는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없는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 역할을 잘 감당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어떤 어려움도 잘 감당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우리 성도님들에게 굳건한 믿음 주시옵소서. 진실한 믿음 주시기 원합니다. 살아있는 믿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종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이 약하고 믿음이 부족한 우리에게 믿음을 믿음으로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실을 품으소서. 존귀한 아담의 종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유다서 일 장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는 일과 또 경건하지 않는 죄인들이 주를 거슬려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어, 지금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구약 아, 성경 창세기에 아, 보시게 되면 어, 인류의 첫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로부터 이제 자녀들과 자손들을 어, 어, 이렇게 낳게끔 해주시게 되는데, 이 아담이라고 에녹이라고 하는 이 분이 어, 이제 칠 대 손으로 어, 그렇게 어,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이 에녹이라는 분이 어떤 그런 삶을 살아갔는가 하는 것은 창세기를 우리가 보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을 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동행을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고, 이제 어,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 그러한 에녹을 귀하게 여겨주셔가지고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 나라로 이렇게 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어, 에녹이 어, 이러한 에녹이 어, 이제 어, 예언을 지금 하게끔 어, 되어졌는데요. 어떤 그런 예언을 지금 어, 하였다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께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재림에 오시는 그러한 예수님을, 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고요. 우리 하늘나라에 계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아서 이제 다시 이 땅에 재림을 해오시게끔 되는데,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수많은 거룩한 자들이 이제 이 땅에 임하시게끔 되어질 거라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거룩한 자라고 하는 것은 천사들을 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어, 어, 이 땅에 재림해 오실 때 어, 수, 어, 어, 이제 수많은 그런 천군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임하시게끔 되어지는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고, 이 부분은 어, 이, 어, 예수, 어, 오늘 본문에 나와 오늘 본문을 쓰신 그러한 예수님의 동생인 유다라고 하는 이 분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니고, 어, 바울 사도도 말을, 어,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 밖에 여러, 어, 여러, 어, 신앙의, 어, 믿, 어, 선배들이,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게끔 되어집니다. 바로 우리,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 이 땅에, 어, 반드시 재림해 오실 거고, 그때, 어, 천군 천사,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호령한 그 나팔 가운데서, 어, 이렇게, 어, 하늘에서 이 땅에 임하시게끔 되어지는 그러한, 어, 장면을, 어, 이제, 어, 이렇게 예언해 주게끔 되지고, 이제 이러한, 아, 예언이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지요. 그러나 이제 반드시 이제 곧 하나님 아버지의 정하신 때가 되면 이런 예언이 반드시 이루어져서 이 예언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 어, 수많은 천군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재림에 오시게끔, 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을 수 있는 그러한, 어, 그러한, 어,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신다는 이, 어, 이 사실은, 어, 예수님 자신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어, 수많은 그러한 사람들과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 다시 오시게끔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들도 말씀해 주고 있고, 또 사도행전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게 될 때도 예수님께서, 어, 그, 그 주변에 있는 그러한 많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다시, 어, 이 땅에 오시겠다라고 그렇게, 어, 말씀해 주시고 있는 그런 부분들도, 어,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든 간에, 어, 어떻든 간에 이, 이러한 이, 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재림에 오시게끔, 어, 되어진다 하는 이 사실들을 우리가 늘, 아, 우리가 분명히 믿고, 이제 중요한 건 뭡니까? 바로 이 재림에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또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게 될 때 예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쓸 수 있는, 또 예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올바른 믿음의 삶을 우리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열심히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오늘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에 오시게끔 되어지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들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한번 보십시오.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는 일과 또 경건하지 않는 죄인들이 주를 거슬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시, 어, 오시는 가장 중요한 그런 목적이 바로 이 땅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심판을 하시게 되는데, 어, 특별히 누구에 대해서 지금 심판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경건하지, 모든 경건하지 않는 그런 자들에 대해서 지금 심판하신다라고 이렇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우리는 이러한 이 심판을 최후의 심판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뜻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는 온갖 그런 제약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모든 경건치 않는 그러한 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런 자들에 대해서 우리, 어, 재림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섭게 심판하시고 또 무서운 그러한 형벌로서, 어, 이렇게 다스리게끔 되어지는 그 부분을 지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건치, 모든 경건치 않는 그런 자들에서 심판하시게 되는데, 어, 무엇에 대해서 심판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모든 경건치 않는 자들이 행한 경건치 않는 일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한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이 경건치 않는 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경건치 않는 그러한, 어, 주님을 거스려 한 모든 그러한 말들에 대해서, 완악한 말들로 인해서, 말들에 대해서 우리 재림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무섭게 심판하시고 또, 어, 벌하시게끔 되어진다 하는 이 사실들을 지금, 어, 말씀을 해주게끔, 어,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어, 이 땅에서 지금 경건치 않는 그러한 자들이 많이 있고요. 그러한 경건치 않는 자들이 어, 무서운 그러한 제약된 그러한, 어, 그런 일들을 하게 되고 또 제약된 말들을 하게끔 되어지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는데, 이제 그 경건치 않는 자들은 어떤 생각으로 그런 생각, 그런 행동과 그런 말들을 하게 되는가 하면, 자신들이 그러한 어, 행동과 말을 할지라도 어, 자신에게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행동과 그런 말을 하고 어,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이 되는데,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경건치 않는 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 자신들의 경건치 않는 행동과 경건치 않는 말들을 아무리 말해도 그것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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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어, 괜찮다. 그러니까 아무런 자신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 되어지는가. 왜 그 생각이 잘못된 생각이라고 우리가 어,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까? 바로 어, 우리 어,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해 오셔가지고 그 부분에서 무섭게 심판하시고 무서운 그런 벌, 어, 벌인 영원한 그런 멸망을 당하도록 만드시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 때문에 경건치 않는 그러한 자들의 그 잘못된 생각을 어, 이제 예수님이 재림해 오시는 그날에 어, 완전히 그들이 어, 그, 어, 그 잘못된 생각을 이제 어, 어, 깨트려 버리시고 이제 그들의 그러한 모든 경건치 않는 행동과 경건치 않는 말들을 무섭게 벌하시고 그것에 따른 그런 무서운 대가인 그러한 영원한 형벌을 당하게끔 만들어 준다는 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건치 않는 자들, 아직까지도 경건, 어, 경건치 않, 아, 않게 행동하고 경건치 않는 말들을 하고 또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고 제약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 재림과 무서운 심판과 무서운 그런 형벌이 있음을 우리가 알려주게 되고, 그들로 하여금 어떻든 간에 회개, 회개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어, 사함을 받아서 이러한 심판과 무서운 그러한 영원한 형벌을 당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늘 명심할 수 있어야 되겠고, 이제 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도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 받은 그러한 사람들로서 이렇게 지금 어, 경건치 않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무섭게 심판하시고 무섭게 벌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그 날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우리가 명심하고, 이제 우리는 어, 우리는 어, 하나님의 자녀고 구원을 받은 자로서 더 이상 경건치 않는 행동이나 경건치 않는 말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행동과 거룩한 말을 해서 우리 예수, 재림에 오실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그 재림에 오신 예수님으로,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정말 칭찬받을 수 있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러한 믿음의 그러한 열매들을 우리가 보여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명심하고 그러한 삶을 더욱더 힘써 살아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가장 지금 가장 중요한 사실을 잊어버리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이 반드시 재림에 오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잖아요. 그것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예수 믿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다른 지금 세상적인 것들의, 세상적인 그런 먹고 살아가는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막 얽매가지고 막 아둥바둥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에 오셔가지고 정말 최후의 그 심판을 하시게 되는 그 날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별로 우리는 그것에 염두에 두지 아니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그 재림을 조금 더 우리가, 아, 우리가 아, 아, 준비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아, 아무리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재림이, 재림에 대해서 기억지 않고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 예수님의 그 재림이 반드시 도적같이 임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 우리가 붙잡고 예수님의 그 재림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예수님 재림에 오실 예수님에게 보여드릴 그런 거룩하고 경건한 그러한 아름다운 그런 믿음의, 믿음의 열매들을 우리가 더욱더 많이 맺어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러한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유다 아, 선생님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담의 아버지 하나님 자손인 에녹이 아버지 예언하고 있는 예수님이 재림에 오시게 되고 또 무섭게 경건치 않는 자들을 심판하시고 멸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이 말씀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에녹이 이러한 예언을 해주시게 되는 것이 아직까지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저희들이 분명하게 아버지 믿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는 그 부분도 중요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그 부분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걸 알고, 예수님 재림에 오신 예수님에게 보여드릴 아름다운 그런 경건하고 거룩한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열매들을 더욱더 많이 맺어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경건치 못하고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불행한 불쌍한 영혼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그 사실을 알려줄 수 있는, 그들도 회개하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와서 아버지 예수님의 무서운 심판과 지옥의 영원한 형벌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들이 될 수 있게끔 아버지 이끌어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의 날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의 날을 아버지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일로 온전하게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덧입혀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교회에서 사명 역할을 잘 감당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한 영혼도 잃어버린 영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영혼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만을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나님 위해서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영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